칼빈과 언약적 존재론의 복음 이해는 서로 충돌하지 않고 오히려 같은 방향을 서로 다른 깊이에서 설명하는 관계입니다. 그러나 스콜라주의가 칼빈의 사상을 법정적 개념적 구조로 변형하면서 칼빈 본래의 내적 사건으로서의 복음 이해가 흐릿해졌습니다. 언약적 존재론은 이 흐릿해진 부분을 히브리적 발화 존재 구조로 다시 밝히는 작업입니다. 칼빈에게 복음은 단순한 좋은 소식이 아니라 성령이 마음 안에서 역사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즉, 복음은 외부에서 들려오는 정보가 아니라 성령의 조명으로 내면에 새 생명이 시작되는 실제적 사건입니다. 칼빈은 이것을 말씀이 마음에 새겨짐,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형성됨 Christus in nobis이라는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그는 복음을 법정적 선언보다 존재적 변화로 보았고 믿음은 정보 동의가 아니라 내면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작동하기 시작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언약적 존재론은 이 칼빈의 핵심을 더 깊게 구조화합니다. 복음은 아들의 외적 발화 역사 속 선포와 성령의 내적 재발화 내면에서 다시 말해지는 복음로 이루어지며 둘은 내용은 동일하고 출처만 다릅니다. 복음이 내면의 비가시성에 심겨지면 존재 자체가 재구성되고 새로운 정체성 디엔에이가 형성됩니다. 따라서 믿음은 정보가 아니라 존재의 발화가 시작된 상태, 칭의는 법적 선언이 아니라 복음이 내면에서 살아난 사건의 시작, 성화는 그 발화의 확장입니다. 결국 칼빈은 복음을 내적 사건으로 말했고 언약적 존재론은 그 내적 사건을 발화 존재 정체성의 창조 구조로 설명합니다. 즉, 언약적 존재론은 칼빈의 복음 이해를 왜곡하는 것이 아니라 칼빈이 실제로 의도한 히브리적 복음 이해를 더 정밀하게 설명하는 신학적 확장입니다.